안녕하세요. 선교 알아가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6개 메가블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보통의 기독교 하면은 우리가 믿고 있는 개신교, 또 카톨릭, 정교회, 이 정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지요. 그렇지만 그 종교의 기원이나 또 교리, 교회학, 또 리더십 구조 이런 여러 가지 방면에서 공통점을 찾아서 기독교 전통을 따라서 이렇게 나누면은 크게 6개의 메가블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톨릭, 개신교, 정교회 외에도 성공회, 독립교회, 비주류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죠. 먼저 이 개신교는 16세기 종교개혁 이후에 시작되어서 18세기 이후부터 전 세계의 기독교 선교가 활성화되었죠. 그래서 현재 개신교는 북미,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요. 지금 유럽은 점차 그 숫자가 줄어들어서 2050년에 이르면 아마 유럽에는 7% 정도밖에 안 될 거라 합니다. 지금 아프리카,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에서 아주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데 2050년에 이르면 거의 81%까지 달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 선교에 있어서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의 그 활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카톨릭이죠. 카톨릭은 서방교회의 전통을 받은 유럽에서 시작되었죠. 카톨릭은 점차 그 인구가 줄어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브라질, 멕시코, 미국, 필리핀 이런 지역의 카톨릭 인구가 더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050년이 되면은 상위 카톨릭 국가에 10개국에 있는데 유럽 국가가 아마 하나도 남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교회인데요. 정교회는 이제 동방교회로 나누어져서 서방교회와 이렇게 동방교회가 나눠졌을 때 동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동방교회로 나눠졌는데요. 정교회는 지난 100여 년 동안 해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지역이 정교회 상위 3개 국가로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2000년에 이르러 가서는 러시아에 이어서 에디오피아의 정교회 교인들이 전 세계 숫자 2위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50년에 이르면요, 에디오피아 이 국가가 전 세계 정교회 그 교인이 제일 많은 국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교회의 가장 큰 관심은 그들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인격적인 지식이 아직 부족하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가 우리 선교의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성공회인데요. 20세기까지는 영국의 성공회 교인들이 많았죠. 그래서 21세기에는 아프리카 성공회 교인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2050년에 이르면 세계 상위 성공회 10위 국가들은 영국을 제외하면 모두가 다 우간다, 나이지리아 이런 아프리카 국가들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독립교회인데요. 독립교회는 전통적인 그 교단이나 그런 것을 벗어나서 토착적으로 새로운 네트워크와 개별적 회중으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독립교회의 절반 정도는 신학적으로 복음주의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나머지는 그렇지가 않은데, 왜냐하면 이제 혼합주의라든지 자유주의라든지 또 성례주의적인 이런 뿌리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제 중국이 독립교회의 제1위를 달리고 있고요. 미국과 나이지리아, 남아공, 인도 순으로 이어지는데 2050년이 되면은 그 중국, 미국, 나이지리아를 이어서 이제 남아공을 추월해서 인도가 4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제 비주류인데요. 뭐 말이 비주류라고 그렇지 교리나 성경 해석에 있어서 한마디로 기독교를 벗어나는, 뭐 기독교와 비슷하긴 하지만은 또 어찌 보면 사이비적이고 이단이라고 불릴 수 있는 그런 블록인데요. 뭐 여호와 증인이나 몰몬교 같은 그런 미국이나 필리핀 또 중국 등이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이들은 기독교의 한 블록으로 포함시키는 없지만은 아무튼 기독교적 색깔이 조금은 포함된 그룹입니다. 이렇게 6가지 메가 블록을 보았는데요. 앞으로 세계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세계 선교는 어떻게 완성이 될 것인가, 이 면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서의 놀라운 기독교 성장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겁니다. 특히 그 이슬람 인구가 많은 일부 국가는 기독교로 많은 수가 개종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테고, 하지만 굉장히 빈곤한 나라들은 오히려 그런 빈곤한 기독교 국가가 이슬람 쪽으로 많이 개종될 가능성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선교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기독교의 메가블럭 6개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선교운동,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진정으로 따라가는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교가 완성이 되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예비되는 귀한 일들을 저희들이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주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